오늘 본문 말씀은 이제 사도 바울의 옥중에서 골로새에 가까이 있는 또 라오디게아 더불어서 보낸 편지, 골로새 성도들에게 보낸 편지를 내용 중에 일부분이라 하겠습니다. 뭐 지금만 이단자들이 이렇게 있는 게 아니고 바울 당시에도 이단자들이 많이 있었기 때문에 그 이단자들을 경계하기 위해서 보낸 그런 내용 중에 한 부분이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전체를 다 설명하는 것보다 오늘 한 부분만 제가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저는 우리 교회가 정말 자랑스럽고 제가 이 교회의 담임 목사로 목회를 하고 있다는 것이 정말 얼마나 행복한지 모릅니다. 우리 교회 참 좋은 교회. 예. 자, 우리라는 이 용어는 저 혼자만 쓸 수 있는 게 아니고 저 혼자 가지고 활용하는 용어가 아니고 여럿이 하나가 되어서 동질성을 가졌을 때에 쓸 수가 있는 그런 용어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은 저 혼자 설교 잘한다고 해서 가능한 게 아니고 여러분 몇 사람 한, 한 사람 나 자신 한 사람 말씀 잘 깨닫고 충성을 많이 한다고 해서 우리 이렇게 쓸 수가 있는 건 아니란 말이야. 우리 교회라고 말할 수 있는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교우들 모두가 은혜로운 그런 신앙, 말씀의 깨달음, 그리고 충성, 그런 가운데에 일구어진 교회, 바로 우리 교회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구심점이 굉장히 자랑스러워 저는요. 어디나 다 구심점이 있잖아요, 모임에. 하나님의 말씀으로 만났다는 겁니다. 아, 저 목사가 좋아서 이 교회에 다녀야 되겠다. 물론 이런 분들 계십니다만은 왜 좋냐? 아, 내 마음에 쏙 드는 설교를 하니까 좋다. 이렇게 진행이 되어야 가치가 있는 거죠. 말씀으로 하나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뭡니까? 우리의 구심점이 되어 있는 하나님의 말씀이 뭐냐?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곁에 오셨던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 중에 요한복음 십이 장 사십구 절 말씀을 보시면 내가 너희, 내가 내 자의로 말한 것이 아니요, 예수님께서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 나의 말할 것과 이를 것을 친히 명령하여 주셨으니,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이 있다는 거예요. 친히 명령하여 주셨으니 나는 그의 명령이 영생인 줄 아노라. 그냥 하나님의 말씀이 영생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 명령하신 그 말씀을 그대로 예수께서 우리에게 전하신 거죠. 자의로 말하지 않고 일러주신 말씀 그대로 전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 명령이 영생인 줄 아노라. 그러므로 나는 나의 이르는 것은 내 아버지께서 내게 말씀하신 그대로 이르노라. 예수님이 하신 말씀. 예수님이 영생이신 그 하나님 말씀을 우리에게 주셨듯이 이 교회에 앞서 리드를 하고 있는 제 입장에서도 그 주님께서 하셨던 그 영생, 그 말씀을 그대로 여러분들에게 공급을 해야 될 것이고, 그 말씀이 구심점이 되어서 오늘 우리 교회, 이런 행복한 교회가 존재한다는 것은 정말 얼마나 귀하고 자랑스러운지 모릅니다. 정말 자랑스러운 거예요. 말씀으로 하나가 되었다는 거예요. 행여 제가 말씀 중심에서 조금이라도 벗어나면은 은혜롭지를 못하는 거예요. 은혜롭지를 않을 것이란 말이에요. 그만큼 여러분은 말씀에 젖어 있다는 거죠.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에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말씀이 곧 누구라는 거예요? 말씀이 하나님이요. 그래, 말씀 중심으로 우리가 세워진 교회라면, 그렇게 일구어진 교회라면 말씀 설교를 잘했더니 성도들이 전도가 됐다. 얼마나 정말 가치 있는 그런 성도들입니까? 귀한 성도들입니까? 말씀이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말씀이. 그 말씀이 우리의 구심점이에요. 바로 말씀이 하늘 보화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여러분 하늘 보화를 얻기 위해서 오셨습니까? 말씀을 깨달으십시오. 주어진 말씀, 이 천국 복음, 바로 하늘 보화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첫째 하늘 보화, 천국 복음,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다. 그러면 하나님의 말씀 한번 따라 하시겠습니다. 하늘 보화, 천국 복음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금이나 은이나 진주를 보화로 여기죠. 그래서 그것을 얻기 위해서 여성분들 그거 귀에다 차고 목에다 걸고 손가락에 끼기 위해서 애달프게 애달프게 사모하죠. 잠언서 이십 장 십오 절 말씀에 있는 말씀이죠. 금도 있고 진주도 많거니와 지혜로운 입술이, 무슨 입술이요? 지혜로운 입술이 더욱 귀한 보배니라.
금은보화 이걸로 비교할 수 없는 거예요. 지혜라는 것은 비교할 수가 없는 거예요. 제 아무리 많은 금은보화를 가지고 가도 지혜로운 자가 그것을 다 거저 얻을 수도 있는 겁니다. 보화를 쌓아놓고, 금은보화를 쌓아놓고 이 한편에는 지혜로운 마음을 한편에 두고 너는 무엇을 갖고 싶느냐? 갖고 싶으면 둘 중에 한 가지만 가져라. 근데 한 사람은 금은보화를 가지고 갔어. 한 사람은 지혜를, 하나님의 지혜를 가지고 갔어. 하나님의 지혜를 가지고, 가져간 자가 금은보화를 가지고 간 자 열 걸음도 못 걸어서, 못 걸었을 때 가서 그것을 지혜롭게 빼앗아 올 수가 있는 거예요. 쟁취할 수가 있는 거예요. 잠언 삼 장 십삼 절, 십사 절 말씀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이는 지혜를 얻는 것이 은을 얻는 것보다 낫고 그 이익이 지혜를 통해서 얻는 그 수지타산을 얘기하는 거예요. 은을 통해서 얻는 그것보다도 그 이익이 정금보다 나음이니라. 그 뒤에 십오 절 지혜는 진주보다 귀하니 너의 사모하는 모든 것으로 이에 비교할 수 없다. 그 무엇을 아무것을 비교해도 이 지혜에 비교할 수는 없는 거예요. 지혜를 넘을 수는 없는 거예요. 이 잠언서 말씀, 하나님의 말씀을 지혜로 빗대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음. 보십시오. 그 뒤에 그 우편 손에는 장수가 있고 그 좌편 손에는 부귀가 있나니, 그 지혜를 가진 자 오른손에는 장수가 있다. 관우장비 유비 장수가 있는 게 아니고 오래 사는 장수가 있단 말이야. 길장자 목숨 숫자 장수가 있고, 좌편 손에는 부귀가 있나니 오래 사는데 부귀를 얻지 못하고 오래 사는 거야. 거렁뱅이가 되어서 오래 살면 뭐합니까? 비참한 생애죠. 그런데 부귀를 가졌다는 거예요. 장수와 부귀를 가졌으니까 더 이상 가질 게 뭐 있습니까? 뭘 갖고 싶습니까? 승용차 그 부귀 속에 들었습니다. 좋은 집 부귀 속에 들었습니다. 억천만금 부귀 속에 다 들었습니다. 장수와 부귀가 있나니 그 길은 즐거운 길이 얼마나 즐겁겠습니까? 그 첩경은 다 평강이니라. 지혜는 그 얻은 자에게 생명나무라. 심지어 지혜는 그 얻은 자에게 무슨 나무라? 생명나무라. 생명나무. 에덴 동산 중앙에 있었던 그 생명나무 말입니다. 지혜를 가진 자는 복되도다. 할렐루야. 지혜가 이렇게 좋은 거예요. 어떤 신혼부부는 결혼하고 얼마 안 돼 신혼여행 가가지고 싸움질하는데 그 이유가 뭐냐? 지혜 때문에 그런 게 아니고 혼수 문제 때문에. 혼수 때문에. 볼장 다 본 집입니다. 혼수 문제로 싸움질하는 거고 볼장 다 본 집. 예? 물질로 하나가 된 공동체는 경기가 좋으면 경기가 좋은 대로 싸움질하고 경기가 안 좋으면 불경기는 불경기대로 싸움질합니다. 물질로 하나가 된 공동체는. 왜? 밥그릇 싸움이죠. 밥그릇 싸움.
우리의 신앙은 하나님의 말씀 중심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 교회는 하나님의 말씀이 구심점인 줄로 믿습니다. 예수께서 가지고 오신 말씀, 예수 안에 있는 말씀, 예수 안에 있는 그 말씀. 오늘 본문 속에 골로새서 이 장 이 절 말씀을 보시면은 이는 저희로 마음의 위안을 받고 사랑 안에서 연합하여 원만한 이해의 모든 부요에 이르러, 원만한 이해의 모든 부요에 이르러, 원속에 가득 찼다는 겁니다. 다 이해가 되는 겁니다. 음? 하나님의 비밀인 그리스도를 깨닫게 하려 함이라. 하나님의 비밀이 뭐라는 겁니까? 예수가 하나님의 비밀이라는 거예요. 그리스도를 깨닫게 하려 함이라. 하나님의 비밀인 그리스도를 깨닫게 하려 함이라. 그 안에는, 예수 안에는 예수께서 가지고 오신 하나님의 말씀을 얘기하는 거예요. 지혜와 지식의 모든 보화가 감추어 있느니라. 지혜와 지식의 모든 보화가 다 그 안에 감춰져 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이 살아 역사하실진대, 하나님의 말씀이 영원하실진대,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들되 하나님의 말씀은 영영이 서리라 했던 약속대로 말씀이 존재하는 한, 말씀이 살아있는 한 우리 교회는 굳건한 교회로 어떤 풍파가 있어도 흔들리지 않는 반석 교회인 줄로 믿습니다. 온 성도들이 말씀을 사모하고 말씀을 따라가고 말씀을 지키며 하나님의 주의 뜻대로 살려고 애를 쓰고 있는 거예요. 얼마나 귀합니까? 천국을 아직 우리가 손에 쥐지는 못했지만은 말씀 속에 약속을 하셨어요. 말씀 안에 하나님 나라를 약속했어요. 이 말씀을 보물로 여기고 그 말씀 속에 있는 하나님의 나라를 보물로 여겨 너희 보물이 있는 곳에 너희 마음도 있느니라. 그러니까 우리는 천국에 가지도 않았고 본 적도 없어도 그래도 우리의 마음은 이미 천국에 가 있는 거예요. 마음 천국을 이루고 말씀을 깨닫고 우리는 천국 같은 삶을 살게 되는 거예요. 지난주에 천국 대로라는 말씀을 드린 거예요. 우리의 삶의 현장이 천국 대로가 된 거예요. 기쁨과 즐거움의 충만함 때문에 슬픔과 탄식이 다 달아났다는 거예요. 어딘들 슬픔과 탄식이 없겠습니까마는 그거보다 더 기쁨과 즐거움이 충만하기 때문에 슬픔과 탄식에 우리의 생활이, 삶이 좌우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절대 흔들리지 않아. 마음을 빼앗기지 않아. 기쁜 게 더 크고 더 부요로운데 슬픔 때문에 고민하고 힘들어할 필요가 뭐 있냐 이 말이에요. 응?
내가 오천만 원을 잃었지만은 오백억을 지금 얻었는데 오천만 원 잃은 것 때문에 슬퍼할 필요 뭐 있어? 오백억 얻은 것 때문에 기뻐해야 되는 것이지. 쉽게 말하면 그렇게 우리가 이해할 수가 있다 이 말이에요. 응? 그래서 누가복음 십칠 장 이십일 절 말씀에 하나님의 나라는 여기 있다 저기 있다 하지 못하니 너희 마음 안에 있느니라 그랬. 할렐루야. 이런 교회 얼마나 좋은 교회예요. 참 좋은 교회예요. 행복한 교회예요. 믿습니까? 하늘 보화 밭인 줄로 믿습니다. 온 성도들이 다 보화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보화인데 그 말씀을 다 충만하게 은혜 받고 깨닫고 사모하고 따라가고 지키고 하니 그게 바로 여러분 성도들이 하늘 보화, 보화들이다 이 말이에요. 보화, 하늘 보화들. 교회는 바로 하늘 보화밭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교회 가면은 하늘 보화를 얻을 수가 있어야 돼. 하늘 보화를 캐낼 수가 있어야 돼. 하늘 보화를 보고 느끼고 즐기고 얻을 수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마태복음 십삼 장 사십사 절 말씀에 천국은 밭에 감추인 보화와 같다 그랬어요. 천국은 밭에 감추인 보화와 같다. 이를 발견한 후에 숨겨두고 기뻐하여 집으로 돌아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밭을 샀느니라. 예수께서 하신 천국 비유를 밭에 감추인 보화로 표현했습니다. 이천 년 전에 우리 곁에 오신 예수님 말이에요. 바로 그분이 원조 보화밭이에요. 하늘 보화 원조 보화밭이다 말이에요. 예수님이 하늘 보화를 가지고 오신 거예요. 예수 속에 있는 그 지혜와 지식의 모든 그 보화를 우리가 얻어야 되는 것이죠. 보화밭에서 우리가 그것을 얻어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문제가 생겼습니다. 우리는 보화를 얻을 만한 그런 능력이 없어요. 보화의, 보화 그 가치에 우리가 가치, 그 엄청난 그 가치를 얻을 만한 우리에는 그런 역량이 없다 이 말이에요. 어떻게 그 보화를 우리가 얻을 수가 있겠는가? 여러분 말씀을 깨달을 수가 있느냐 이 말이에요. 성경을 열 번, 백 번, 백독을 한다고 해서 성경을, 성경이 그냥 깨달아지겠습니까? 하나님의 감동이 없이 은혜 없이는 깨달을 수가 없는 거예요. 지금 여러분이 혹시 깨달아서 기쁨이 충만하다면 그건 다 여러분이 머리가 좋아서 영리해서가 아니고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성령의 감동인 줄을 믿습니다. 예수 보화와 그 원조 예수의 몸, 바로 뭐가 몸이냐? 오늘 이 교회가 주님의 몸인 거예요. 교회는 주님의 몸이에요. 그 교회의 머리가 되신 분이 예수단 말이에요. 그 에베소서 일 장 이십삼 절에서도 그렇게 표현했죠. 교회는, 따라하세요. 교회는 그의 몸이니 교회는 뭐예요? 그의 몸이요, 몸. 그래서 교회는 당연히 보화밭이 돼야 되는 거예요. 원조 보화밭을 닮아야 되는 거예요. 교회에 보화가 없다, 교회에 말씀이 없다, 교회에 말씀이 없다는 것은 교회의 말씀 깨달은 성도들이 없는 거예요. 성, 교회의 말씀 깨달은 성도들이 없다는 것은 뭡니까? 왜입니까? 교회에 말씀이 없으니까 그런 거죠. 교회는 마땅히 보화밭이 돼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 한번 따라하십니다. 교회는 하늘 보화밭이 되어야 합니다. 목자 한 사람의 그 목회 철학, 그 사람 한 사람의 성향에 따라서 온 성도들이 다 성향이 길들여지는 것입니다. 심지어 말씨까지, 토까지, 말 토까지, 말 억양까지 목사를 닮아가는 거예요. 이게 목, 목자가 얼마나 바르게 하나님의 말씀 중심으로 서 있느냐에 따라서 성도들도 길들여진다는 겁니다. 음. 그래, 목자는 교회를 대표해서 말씀을 대언해야 할 사명이라면 당연히 바로 이 교회가, 교회라는 기관은 보화밭이니까 보화를 자꾸 성도들에게 공급을 해야 됩니다. 예수 보화를 증거해야 된다 이 말이에요. 오직 예수만 증거하고 오직 예수만 높이는 교회. 예수 이름만 높인다고 해서 저절로 높아지는 게 아니에요. 성도들에게 예수만 계속 그냥 예수 이름만 증거한다고 해서 주의 이름을 부르면 구원을 받는다 해서 그래서 높아지는 게 아니에요. 예수를 증거한 이 하나님의 말씀을 잘 증거해 줘야 성도들은 그 속에서 예자 숫자 한 번도 언급 안 했어도 그 속에서 예수를 만나게 되고 예수의 음성을 듣게 되고, 믿습니까? 요한복음 오 장 삼십구 절 말씀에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 생각하고 성경을 상고하거니와, 오늘도 우리가 성경을 상고하고 있는 것이죠. 이 성경이 곧 나에 대하여 증거하는 것이라고 주님께서 하신 말씀이에요. 성경은 예수를 증거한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 하늘 뜻만 생각하고 예수만 품고 있는 교회, 오직 말씀만 증거하는 교회, 오직 예수 증거하신 그 하늘 보화의 말씀만 증거하는 교회, 그게 바로 하늘 보화 밭이다 이 말이야. 그런 교회가 돼야 되는 거예요. 그런 교회를, 하늘 보화를 사라. 보화를 발견한 후에 숨겨두고 기뻐하여 집으로 돌아가서 자기 소유를 다 팔아 그 밭을 샀느니라. 이게 천국이란 말이에요. 밭을 사는 게 천국이에요. 밭을 사야 천국을 얻는 거예요. 밭을 사라는 거예요. 무슨 소리입니까? 교회를 사라 이 말이에요. 교회를 사라. 오늘 말씀 중심, 오늘 증거하는 말씀의 맥을 가지고 설명한다면 이 교회를 사라 이 말이에요. 교회를. 교회를 사라 이 말은 몇백억 몇천억을 가지고 와서 이 건물을 사라는 게 아니에요. 온 성도들을 다 사, 사라는 것도 아니에요. 우리가 어떻게 성도들을 다 살 수 있겠습니까? 목사를 어떻게 살 수 있겠습니까?
교회를 사라. 어떻게 사느냐? 방금, 방금 천국 보화 그 비유의 말씀 속에 있습니다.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밭을 샀느니라. 숨겨두고 기뻐하여 돌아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좀 복잡하죠? 성가시럽죠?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야 된다는 말은 그건 좀 성가시러운 말씀이라고요. 음. 그래도 한번 따라서 하시겠습니다. 자기 소유를 다 팔아야 살 수 있느니라. 자기 소유를 다 팔아야. 물질로? 어림없는 소리입니다. 예? 물질로 사고 팔고 교회를 부지를 팔아먹고 건물을 팔아먹고 성도를 팔아먹고 가능합니까? 안 되죠. 그런다고 해서 보화밭을 사는 거 아닙니다. 만약에 그런다면은 돈 많은 재벌들이 이미 다 샀어요. 그까지 그 교회 엄청나게 몇백억 들여서 지어놓은 교회라 할지라도 돈 많은 재벌들 입장에서 그건 껌값입니다. 껌값. 아무것도 아니에요. 아무것도 아니에요. 물질로 살 수 있는 게 아니에요. 한 예를 우리가 한 예의 말씀을 보면은 이사야서 오십오 장 오십오 장 일 절 말씀을 보시면 너희 목마른 자들아 물로 나오라. 목이 마른 자, 하나님의 말씀을 예탁에 사모하는 성도들, 갈급해하는 성도들 다 목마른 자들이죠. 물로 나오라. 돈 없는 자도 오라. 얼마나 좋습니까? 돈 없는 자도. 그런데 그 뒤에 말씀이 성가시려 또 너희는 와서 사 먹되, 너희는 와서 그냥 가져라 그래, 거저 가져라 그래, 사 먹으라 그래. 그 사 먹으란 말이 성가시는 말씀이에요. 돈 없는 자도 오라 해서 돈 한 푼도 몇 푼 있기는 있는데 집에 있기는 있는데 그것도 안 가지고 왔어. 돈 없는 자도 오라 해서 카드도 안 가지고 왔어. 근데 와서 사 먹으라고 그러는 깎아벌 노릇이죠. 응? 사 먹되 그 방법이 있어요. 와서 사 먹되 돈 없이 값 없이 와서 포도주와 젖을 사라. 돈 주고 사는 것은 그 일도 아닙니다. 돈 없이 사는 게 더 힘든 거예요. 그게 돈으로 살 수 없는 거예요. 그거 어떻게 합니까? 와서 사 먹어라. 현장에 와야 된다는 거죠. 현장에 와서 깨달아라 그 말이에요. 영적인 보화는, 영적인 생수는 현장에 와서 본인이 깨달아야 되는 거예요. 나 오늘 바쁘니까 당신이 가서 내 대신 깨닫고 와. 그런 보낸 사람은 깨달을 수가 없어요. 보냄을 받아가지고 와서 현장에 와 있는 사람만 깨달을 수가 있는 거예요. 와서 사먹는 여러분들이 참으로 귀한 분들인 줄로 믿습니다. 지혜로운 분들인 줄로 믿습니다. 그 소유를 다 팔아라는 것은 이런 영적인 의미로 우리가 생각을 할 때 소유를 다 팔아라는 것은 내가 가지고 있는 지갑 속에 있는 물질, 이거 땅 문서 이걸 팔아라는 게 아니에요. 그거 팔아가지고 천국 보화밭을 살 수 있는 거 아니잖아요. 소유는 뭐예요? 내 심령의 마음의 중심의 정신세계, 예? 그런 영의 세계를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생각, 생각을 다 팔아라, 없애라 말이에요. 가지고 있던 현존했던 지금 세상적으로 세상 욕심으로 꽉 차 있는 그 생각을 다 버려라 이 말이에요. 예? 다 팔아라. 그런 뜻이에요. 그런 의미예요. 음? 그 소유 방법은 보화를 얻는 소위 방법은 보화에, 보화를 볼 줄 아는 안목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보화를 보화로 여기지 않고 예, 아침마다 출근할 때마다 이게 꼭 예, 발을 걸치, 예, 발뿌리를 걸치게 하고 있어요. 옛 땅이 발길질로 찾는데 따르르 굴러가는데 보니까 네, 반짝반짝 빛이 난 황금 덩어리야. 보화를 보화로 여기는 그런 안목이 있어야지 보화를 사고 싶은 마음도 생기고 사는 방법도 추구하게 되는 것이고 결국은 그 보화를 내가 얻게도 되는 거예요. 믿습니까? 그러니까 보화를 보화로 여기지 못했던 대표적인 자들이 누구냐면 유대인들 말이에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는데 그게 하늘 보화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그분을 어떻게 했습니까? 배척했죠. 심지어는 갖다 십자가에 못 박아 죽여버린 거죠. 베드로전서 이 장 사 절에 보시면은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사람에게는 버림받으었으나 하나님께는 택하심을 입은 보배로운 산돌이신 예수께 나와. 보배로운 산돌이신 예수께 나와. 네? 이렇게 예수님은 보배로운 산돌이시다는 거죠. 그 뒤에 칠 절 말씀 한번 보실까요? 칠 절 말씀. 그러므로 너희 그러므로 너희, 믿는 너희에게는 보배이나 믿는 너희에게는 보배이나 믿지 아니하는 자에게는 건축자들의 버린 그 돌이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고 또한 부딪히는 돌과 거치는 반석이 되었다 하니, 부딪히고 거쳐 자꾸 걸기작거리는 거예요. 저희가 말씀을 순종치 아니함으로 넘어지나니 이는 저희를 이렇게 정하신 바라. 그러니까 보, 보배를 보배로 보질 못했다는 거죠. 그러니까 예수 때문에 다 넘어진 거예요. 원래 유대인들이, 유대인들이 사단의 마귀의 족속들이 아니요. 그런데 예수가 나타나니까, 진리가 나타나니까 그 보배를 보배로 보지를 못해가지고 진리를 대적하고 배척하다가 그 마귀 자식들이 된 거예요. 유대인들이 말이에요. 사단의 족속들이 되어버리고 말았던 거예요. 보화, 우리는 보배를 보배로 볼 수 있는 안목이 있어야 되고, 또 그 다음에 그것을 보화를 그냥 다이렉트로 살려고 하면 안 되는 거죠. 왜? 보화를 내 능력 가지고 살 수 있는 능력이 못 된다는 것이죠. 쉬운 예로 표현하면은 천국은 의인들이 가는 천국인데 내가 행위로, 율법의 행위로 의인이 될 수 있는, 될 수가 없다 이 말입니다. 네? 내 능력은 거기에 미치지 못한다는 거죠. 네? 역량이 못 된다는 거예요. 못 된다는 거죠. 음? 그래서 우리는 예수를 믿게 된 줄로 믿습니다. 네? 내 소유를 다 팔아라. 아주 중요한 비밀 아니겠습니까? 재물을 팔아라는 게 아니에요. 냉장고 팔아라는 게 아니에요. 예? 그까지 하나님 앞에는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런 거는. 하늘 보화 앞에 그게 뭡니까? 그게 대수입니까? 그게? 십조 원을 가져다 놓는다 한들 그게 하늘 보화 앞에 대수입니까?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건 아무것도 아니야. 종이 쪼가리고. 예?
내 의식을 포기하라 그 말이에요. 그래서 예수를 믿고 예수 십자가를 믿고 십자가를 믿는 게 그 예수가 죽은 게 아니라 내가 죽은 것이다. 내가 죽었다는 말은 에? 나는 이제 죽어버리고 없다 하는 내용들이 계속 나가는 그런 내용들이 거기에 다 결부된 내용들이란 말이에요. 나를 포기하라 그 말이에요. 응? 그리고 그 포기하고 다 버려진 내 의식 속에 예수 마음을, 그리스도의 마음을 채우는 거예요. 거기다가 보화를 채우는 거예요. 보화를. 부활을 채우는 게 아니라 보화를 채우는 거예요. 예? 그게 사는 거예요. 그래, 이런 결단이 쉽겠냐고. 이런 결단을 하기까지는 보화를 보화로 여기는, 보화로 본 어떤 보화의 가치를 알았을 때 가능한 얘기는. 나를 포기하는데, 나를 포기하, 내가 물질로 표현한다면 내가 오천만 원을 포기한다. 이거는 내게 들어와서 나, 나로 꽉 채, 내 속에 꽉 채우게 될 것이 오천만 원 정도가 아니라 오천억 정도 되고 막 이렇게 할 때 가능한 얘기란 말이야. 오천만 원을 포기했는데 오백만 원이 내한테 들어온다. 이거 포기할 수 없는 거예요. <clears throat> 그래서, 그래서 오늘 이 설교는 여러분들에게 <clears throat> 보화를 주고 보화밭을 그냥 하나씩 다 나눠주고 이게 아니에요. 이 설교는 지금 광고하는 시간이에요. 보화밭을 선전하는 시간이에요. 사고 말고는 다 각자 알아서 할 일이에요. 대신 사실 수 없어요. 살 수 있는 자는 오로지 자기 소유를 다 판 자만이 살 수 있어요. 내 마음을 포기한 자만이 예수를 살 수 있다 이 말이에요. 나를 포기하지 않은 자는 절대 예수를 살 수가 없어요. 보화밭을 살 수가 없다 이 말이에요. 사고 싶은 마음이 들도록 저는 지금 선전하고 있는 거예요. 광고 잘 하고 있는 거예요? 네. 광고가 몇 개 들어가는가 모르겠어. 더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예수 잘 믿으라 소리예요. 어? 예수 잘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아멘 한 대로 모두 모두 다 그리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모두 다 여러분이 보화밭을 사서 보화를 직접 사는 게 아니에요. 보화는 오천억의 가치가 있는데 그걸 내가 지불할 능력이 없다 이 말은 오천억 있어요? 없잖아요. 안 되잖아요. 근데 보화밭은 뭐냐? 보화밭은 얼마냐? 그건 오백만 원밖에 안 돼요. 오십만 원밖에 안 돼. 그거는. 그 속에 보화가, 보화밭에 보화가 숨겨졌는데 그거가 들어있는데 다 숨겨둬서 나만 알아. 나 보화를 발견했어. 그 나만 알아. 집으로 돌아가서 너무너무 기뻐하는 거예요. 다른 사람 모르고 나만 아니까. 가 쫓아가서 당신 밭에 보화가 오천억이 숨겨졌는데 그거 다 내한테 파시오. 절대 안 팔아요. 그렇게 말하는 게 아니라 당신 그 뒤에 잘 쓰지도 않는 그 밭 있던데 그, 그 한마디 밭 그거 내한테 파시오. 그거 얼마? 오십만 원? 아, 육십만 원이라도 줄 테니까 그 파시오. 그래서 보화밭을 사는 거예요. 그 보화밭을 사놓고 나서 그 다음에 이제 숨겨놨던 거 다 까발기고 까발기고 오천억짜리 보화를 까발기도 누가 가져갈 사람 없어. 다 내 것이요. 왜? 밭주인 것이니까. 교회를 사라는 그 말이에요.
여러분이 교회를 내가 내 교회로 만들어라 이 말이에요. 등록 안 한 성도는 등록하라 말이에요. 일종의 그런 그런 설교라 이 말이지. 광고가 뭐 내 듣고 알아듣지도 그 소리 못 알아들으면 설교 꽝 아닙니까, 꽝. 예. 이 교회가 목사 혼자 한 사람의 교회가 아니라 우리 모두의 교회다 이 말이에요. 다 여기 계신 여러분들이 다 우리 교회 할 수 있는 성도들 되시기를, 그래서 하늘 보화를 얻으시고 하늘 보화 그대로 영생목락 천국을 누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